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확진 여부, 격리 장소, 감염 경로 등에 따라서 다양한 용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의사 환자와 확진 환자의 구분부터 볼까요? 확진 환자는 말 그대로 검사에서 감염이 확인된 환자를 말하고, 의사 환자는 대체로 감염이 의심되는 환자를 뜻하는데요. 중국 후베이성을 다녀온 뒤 이 주 안에 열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나거나 기침이나 목 통증 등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은 의사 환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확진 환자가 증상이 나타나는 동안 그 환자와 밀접하게 접촉한 사람 중 이 주 안에 비슷한 증상이 나타난 사람도 의사 환자로 분류되는데요. 질병관리본부는 확진 환자와 같은 공간에 얼마나 오랫동안 있었는지, 당시에 환자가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었는지 등에 따라서 이 접촉자를 밀접 접촉자와 일상 접촉자로 나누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예로 든 접촉자에는 확진 환자와 가까운 거리에서 함께 일하거나 공부한 사람, 자동차, 기차, 비행기 등 이동수단을 함께 이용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대상을 분류하는 용어에는 능동감시 대상자와 조사 대상 유증상자라는 말도 있죠. 능동감시 대상자는 이 주 안에 중국 후베이성을 다녀왔지만 현재 발열이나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전혀 없는 사람을 말하고, 조사 대상 유증상자는 어느 지역이든 중국을 다녀온 뒤 이 주 안에 폐렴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 같은 대상 분류에 따라서 격리나 모니터링 방법도 달라집니다. 감염이 확인된 확진 환자는 국가에서 지정한 병원에 격리돼 치료를 받는데요. 그렇다면 시설 격리와 자가격리의 차이는 뭘까요? 시설 격리는 특정 공간에 환자들을 모아서 단체로 격리하는 걸 말하는데요. 현재 중국 우한에 살던 우리 교민들이 충북 진천과 충남 아산 공무원 교육시설에 격리돼 있습니다. 자가격리는 환자가 집에서 알아서 외부 접촉을 멀리하는 걸 말하는데요. 대상자들은 전담 공무원이 매일 체온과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경로가 비말인지 공기인지 정확하지 않아서 불안이 커지기도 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공기를 통한 감염 가능성은 낮고 대부분 비말을 통해 감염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비말은 사전적으로 날아 흩어지거나 튀어오르는 물방울이라는 뜻인데요. 즉 비말 감염은 환자의 침이나 콧물 등이 재채기나 기침으로 튀어서 감염되는 걸 말하고, 공기 감염은 바이러스가 공기를 떠다니면서 감염을 일으키는 경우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N차 감염과 무증상 감염입니다. N차 감염의 N에는 이, 삼, 사 등의 상수가 들어가겠죠. 일 차 감염은 바이러스 자체로 인한 감염, 이 차 감염은 확진 환자의 바이러스가 전파돼 감염된 경우, 삼 차 감염은 이 차 감염자로부터 감염된 사람으로 이 감염이 확산되면서 숫자가 증가합니다. 메르스 당시에 이 차 감염자 발생 뒤에 삼 차 감염자도 빠르게 생겨나서 현재 당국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무증상 감염은 바이러스에 감염은 됐지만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삼십 일 중국 우한에 머물다가 일본으로 돌아온 일본인 확진자 세 명 중 두 명이 현재 증상은 없지만 병원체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무증상 감염자도 바이러스를 전파할 가능성이 있다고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럴수록 스스로 예방수칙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겠죠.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손 씻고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요. 이러한 관련 용어도 정확히 이해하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